안녕하세요. 어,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어, 읍내에서 카페에서 여가생활 즐기다가 어, 맘스터치에서 휠렛버거 하나 깔끔하게 기름지게 먹고 지금 스텔라, 이 스텔라 맥주 오늘은 호가든 말고 좀 쌉싸름하게 내 맘스터치에서 먹은 그 치킨버거, 휠렛버거 기름기를 싹 가라앉게끔 스텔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찍을 영상은 어, 주제가 실행력입니다. 실행력. 어, 실행력을 왜 길러야 되는지, 그리고 실행력을 어떻게 기르는지, 이것과 연관돼서 어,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돈. 돈에 대한 철학. 어, 저는 어, 물론 지금은 완치가 됐지만 조현병을 겪, 조현병을 관, 겪, 겪으면서 살이 살지 않았습니까? 근데 조현병 걸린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현병 걸리고 나서 공부를 시작할 때, 어, 저는 고등학교 당시에 해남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어, 모의고사 성적 사백 점 넘기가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그 모의고사 성적 사백 점, 오백 점 만점에 그 사백 점이 저에게는 마의 벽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백 점 넘은 친구들이 너무 부럽고 진짜 하늘같이 우러러 쳐다보고 그랬습니다. 어, 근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자기 자신이 자꾸 위축되고 이렇게 자꾸 쭈그리고 있으면은 그만큼 실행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어, 공부도 마찬가지고 돈도 마찬가지고, 어, 남들과 막 비교하고 조금 나 지, 지금 그 현재 상황에서 나보다 더 잘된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어, 솔직히 막상 사회생활 해보면은 음, 실수령액으로 어, 이백 벌기도 쉽지 않거든요. 사실 이백 버는 것도 음, 백팔십만 원 벌기도 쉽지 않습니다. 특히 어, 조현병 걸려가지고 아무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조현병 걸려가지고 그냥, 그냥 병원 치료만 받으면서 아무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백팔십만 원이 아니라 제일 쉽게 돈 버는 방법은 정신지체 장애 등급 받아서 연금 타듯이 국가, 국가 지원금 받고 사는 게 제일 빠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습니다. 돈이라는 게 일반인들도 마찬가지고 조현병 걸렸으면 더더욱 그러고, 아프다는 핑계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 있으면서 티비만 보면서 그렇게 있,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은 이대로 있을 수 없다 그러고 사회에 나오면은 백칠십만 원, 백오십만 원도 그런 일자리도 못 들어갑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입니다. 어, 흔히들 삼백 이상 못 벌면은 사백, 삼백에서 사백 이상 못 벌면은 대한민국에서 집 한 채 사기도 어렵다 막 그런 말 많이 하는데, 음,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제가 말하는 공부는 어, 금융에 대한 공부를 얘기하는 겁니다. 금융. 내가 벌 수 있는 돈의 임계점이 어쩔 수 없이 나-, 낮춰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백팔십만 원이라도 일단 벌고 봐야 됩니다. 일단 벌고 봐야 돼. 그래서 여기서 실행력이 중요한 거예요. 실행력. 뭐 때문에 안 돼, 뭐 때문에 안 돼, 자꾸 불가능한 이유만 찾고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거는 저것 때문에 안 돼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마흔되고 쉬운 데서 이제 그러다가 육십 대 버리면은 사람이 이제 폐인이 되는 겁니다. 폐인. 아마 제 영상을 보는 어른들은 다들 공감하는 말일 거예요. 백팔십만 원, 백오십만 원, 뭐냐, 그 최저 시급도 안 되는 그 도, 도, 돈벌이, 그거 막상 해보려면은 그렇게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아닙니다. 그렇게 만만하게 생각하지 마요. 돈이라는 거를. 백오십, 백만 원을 버는 알, 알바라 하더라도 일단 벌고 봐야 돼. 일단 벌고. 그리고 나서 이 돈 가지고 도저히 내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없다. 그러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 그러기 때문에 금융을 공부하고 백팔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가지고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나. 막 많은 부자로서 막 사는 거 말고 최소한 내, 나의 임계점, 나의 한계 상황에, 나의, 나의 능력 상, 능력에 맞춰서 적어도 내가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내, 내, 내 밥벌이 내가 하고 적어도 내가 내 처자식 먹여 살릴 수 있을 정도의 그 자본력은 충분히 백오십만 원 가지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회를 그렇게 우습게 판단하지 마요. 어, 조현병 걸렸다 해서 봐주, 봐주는 사회도 아니고, 조현병 걸렸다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자빠져 자고만 있으면은 그러다가 한순간에 진짜 이제 사십, 오십 돼서 이제 폐인 되는 겁니다. 어, 저는 지금 현재 한 이백만 원 남짓 대 월급 받고 있지만, 여기까지 오는, 여기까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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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백오십 정도 되는 이 월급을 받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무려, 어, 십칠 년입니다. 십칠 년. 십칠 년을 끝까지 끝까지 해서 이제 이백오십에 다다랐습니다.
근데 남들 보기에는 우스운 돈이라 생각해도 막상 벌어보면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자리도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간다고요. 돈이라는 걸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 부모님 등골 빼먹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 돌아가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음, 그러기 때문에 금융을 이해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외국어도 잘해야 되고, 어, 미국의 자본주의도 이해해야 되고, 유럽의 자본주의도 이해해야 되고, 일본의 자본주의도 이해해야 되고, 중국의 자본주의도 이해해야 되고, 그렇게 금융을 공부하다 보면은 살 길이 나와요. 살 길이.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뭐 때, 조현병 때문에 안 돼, 뭐 환청 때문에 안 돼, 뭐 때문에 안 돼, 뭐 때문에 안 돼, 계속 안 되는 이유만 찾으면서 그렇게 쭈그리고 있잖아요. 진짜 내가 장담하는데 사십, 오십 대에서 진짜 폐인, 폐인이 됩니다. 폐인. 한순간에 폐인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인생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 인생이. 어, 그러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 지금 당장은 힘들면은 그런 마음의 준비라도 하고 있으란 말이에요. 언젠가는 내가 그 길을 가야, 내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란 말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도 내가 받을 수 있는 수-, 돈의 수준이 백팔십만 원일 수도 있습니다. 한 달에. 그래도 그것도 감사하게 일단 벌고 봐야 돼요. 일단 벌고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이라도 일단 벌고 버-, 벌어, 벌어서 내 돈으로 만드는 거랑 그냥 눈으로 바라보고만 있는 거랑은 천지 차이예요. 오십만 원짜리 돈이 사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 돈이라 해도 일단 벌고 봐야 돼요. 벌고 나서 도저히 이거 갖고는 생활이 안 된다 싶을 때는 이제 금융을 공부하고, 이게 자본주의 속에서 사는, 어, 시민들의 의식, 의식입니다. 이게 안 돼버리면은 실행력, 실행력이 안 돼버리면은 반날 나 같은 사람들이 얘기해줘도 그냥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그럴 때 그 실행력을 길러라. 내가 아프다 해서 봐주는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실행력 기르고 금융으로 공부하세요. 이제 한순간에 그러다가 이제 폐인 되는 겁니다. 폐인 되는 거 한순간이에요. 제가 그래서 제 정치, 정치관이 보수에 가까워요. 보수. 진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진보를. 어, 정말 좀, 어, 약, 사회 약자들에게는 냉혹한 사회, 냉혹, 냉혹한 현실일지 몰라도 돈을 백만 원이라도 내 힘으로 벌어본 사람들은 돈이 뭔지를 알아요. 돈이. 근데 단 한 번도 제대로 자기 힘으로 벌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자꾸 핑계거리만 찾으면서 약, 약, 약자, 약자 코스프레를 한다고, 약자 코스프레를. 그렇게 따지면 나보다 약자가 어디 있었습니까, 대한민국에. 약자 코스프레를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약자 코스프레. 난 개인적으로 그런 핑계거리 대면서 그렇게 막 신세한탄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약자 코스프레라고 생각해요. 진짜 약자들, 진짜 약자들도 이런, 이, 우뚝, 우뚝 일어나 보면은 사회가 뭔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수에 가까워요. 그리고 물론 내가 진짜로 착한 사람이면은 그래도 약자들을 도와야지 그러는데, 저는 제가 약자에서 일어나 봤기 때문에 진짜 미, 아주 진짜 돈을 떠나서 진짜 그 정상인도 아닌 저, 정상인도 아닌 장애인 수준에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본 사람이라 저는 그 약자 코스프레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본인 스스로 약자라고 다, 판, 파, 단정짓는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마음가짐의 문제예요. 마음가짐의 문제. 그러다가 사십, 오십 대에서 폐인 돼가지고 먹고 살 것 없고 그러면 이제 나라 탓을 한단 말이야. 나라 탓을. 먹고 살 거 없고 돈 없고 가난하고 그러면 이제 나라 탓을 해요. 물론, 물-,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내, 내곡하게 들릴지 몰라도 진짜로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 이 두 부류의 어, 정치관이 거기서 나뉘는 겁니다. 응? 그래서 내가 조현병 걸렸다 해서 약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백오십만 원짜리 일이라도 내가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요. 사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 일도 일단 벌고 나서 생각해야 돼요. 벌고 나서. 이, 이, 이 돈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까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그렇게 고민하고 불가능한 이유 찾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일단 하고 봐라. 벌 수 있으면은 십만 원짜리 돈이라도 벌고 봐라. 어? 벌고 봐야 돼요. 벌고. 일, 일당 오만 원짜리 일이라 해도 일단 그 오만 원을 벌고 봐야 돼요. 벌고. 응? 이게 돈이에요. 이게 돈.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하나 금융도 이해하고 주식도 이해하고 부동산도 이해하고 그러면서 이제 내 몸뚱아리를 내 스스로 책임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꼭 큰 재벌 같은 뭐 어떤 뭐 스타트업 회장 같은 그런 사람들은 못 되더라도 내가 말하는 돈보이라는 거는 내 몸뚱아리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몸뚱아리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능력. 이게 안 돼버리면은 진짜 누차 말하지만 사십, 오십, 육십 돼서 한순간에 폐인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자꾸 대한민국에서 약자 코스프레를 하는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정신 지체에서 올라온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좀 강하게만 먹고 실행력을 기르기 바랍니다. 뭐 누구 탓하지 말고 이유 찾지 말고 불가능한 거 싹 다 집어치우고 할 수 있는 방법만 생각해라. 그게 실행력의 원천이다. 아, 그래야만이 어, 돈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돈을 벌 때도 처, 처음에는 백만 원, 오십만 원, 사십만 원, 그럼 많게는 이백만 원 일단 벌고 봐라. 그 돈, 그 돈, 그 돈, 그런 그, 작은 돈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벌고 봐야 돼. 벌고. 그래야 내가 내 몸뚱아리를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안 그러면 한순간에 폐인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제 영상을 보는 나이 드신 어른들은, 어른들은 다 공감하는 말이에요. 그러다가 폐인 돼서 사회에서 이제 나라 탓하면서 약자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 되지 마십시오. 그 당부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